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으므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거룩한 모임을 가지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은 결코 혼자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저러한 관계를 통해서 여러 형태의 모임을 갖게 됩니다.
잠시 만났다가 사라지는 모임도 있지만 꽤 오래 기간 동안 모임을 갖게 되는 그런 관계들도 있지요. 우리 성도들은 어떤 형태의 모임을 갖든지 언제나 거룩하고 유익한 모임을 만들어갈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온사 모임이라 뭐 다른 교구나 셀이나 우리가 흔히 들어보았던 어떤 조직의 모임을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 교회가 온사 모임이라고 한 것은 오직 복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모일 때마다 온전해지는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으로 온사 모임이라고 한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권면합니다. 너희들의 모임이 유익하고 결코 해롭지 않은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다. 고린도 교회에는 안타깝게도 유익이 되지 못하고 도리어 해로운 모임이 있었나 봅니다. 거기서 분쟁이 일어나고 거기서 심지어 예수님의 성찬식마저도 자신의 배를 불리거나 아니면 그 포도주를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취하는 수단으로 삼았던 그런 왜곡된 모임들이 있었나 봅니다. 성도는 분명히 어디를 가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과 소금, 복음을 드러내야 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니, 사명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 그런 영향력을 드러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령의 사람이라면 어떤 모임이든지 우리가 가서 그 모임을 거룩하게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저와 여러분이 그 거룩한 모임이 되기 위해서는 성찬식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가지셨던 그 마지막 아름다운 모임이 우리의 모임의 가장 기본적인 모델입니다. 매번 모일 때마다 성찬식을 할 수는 없지만 그 모임의 의미를 알고 우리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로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 모임을 만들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교회 안에서 우리들이 모일 때에 저와 여러분은 특별한 관계입니다. 예수님의 몸과 피로 새 생명을 얻고 한 형제가 되었음을 나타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은혜를 그래서 기념해야 합니다. 우리가 모일 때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모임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변화되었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행복을 누리고 있고, 예수님 때문에 나, 내가 이렇게 견디고 있고 인내하고 있고 어렵지만 이렇게 잘 살고 있노라 라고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나누어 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찬식을 통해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이 나를 기념할 때마다 함께하리라 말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을 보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주의 이름을 걸고 모임을 갖는 그 자리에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고로 저와 여러분은 모일 때마다 항상 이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주십시오. 여기에 하나님도 계신다. 우리 둘만 모인 게 아닙니다. 자, 우리끼리만 하는 얘기인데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아무개가 이렇더라, 이런 공개할 수 없는, 혹시라도 드러났을 때 정말 위험, 어려움, 고통을 당할 그런 이야기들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을 보호하고 지키고 또 다른 사람들의 그런 죄된 모습마저도 같이 품는 모임이라면 괜찮겠지만 혹시 거기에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하나님이 함께 계실 때에 전혀 동참할 수 없는 이야기들이 주고받아진다면 그 모임은 유익하지 못한 해로운 모임입니다. 기억하십시다. 우리가 언제나 두 사람 이상 모일 때는 그 자리에 주님도 함께 계신다. 이것은 하나님이 선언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여기 계신다. 하나님이 여기 계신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의식만 해도 그 모임이 거룩한 모임으로 승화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평생 잊지 마십시오, 우리 성도님. 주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생각하고 모이면 그 모임이 복된 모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이 권면하는 또 거룩한 모임은 분별하는 모임입니다. 분별하는 모임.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라 했습니다. 혼자 있을 땐 분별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모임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두 사람 이상 모여서 서로가 서로에게 분별할 수 있는 도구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나는 초신자여서 모르고 먹었는데 훨씬 나보다 신앙의 경험이 있는 분이 함께 모였는데, 아, 그건 나도 전에 그런 적이 있는데 그건 그런 의미가 아니다 라고 서로 서로에게 분별력을 돕는 모임이 되어줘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갖고 있는 교구 모임도 서로 서로 모였을 때 그런 모임이 될 것입니다. 아, 지난주에 나는 이런 일을 겪었는데, 야, 여차여차 이런 마음이 들더라. 어떻게 이런 감정이 들더라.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 근데 또 거기에 대해서 경험이 있는 믿음의 선배가, 아, 나도 그런 적이 많았다. 근데 내가 그걸 놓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더라 하면서 무엇이 서로에게 공유되어집니까? 하나님의 그 뜻이 공유되며 점점 모일 때마다 분별력이 좋아지는 그 모임이 복된 모임입니다.
어린아이 같은 신자가 성인과 같은 성도들과 함께하며 그 마음이 또 위로받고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분별하지 못했던 뭔가를 분별하게 될 때 그것이 복된 모임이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일러드리기 전에 이 두 가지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미 세상 가운데서 참 굉장히 긴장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모일 때마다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선과 악을 분별하지 못하면 바울은 권면합니다. 너희들이 판단받게 될 거라고. 지금도 여전히 교회와 또 집사님들이 모이는 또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서 동업하는 회사들이 얼마나 많이 판단을 받는지 모릅니다. 개업 예배를 드리고 매주마다 신후의 예배를 드리는데도 믿는 자들이 모여서 더 이상한 작당을 하고 모였는데 더 범죄하는 뭔가를 꾸밀 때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도리어 판단을 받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판단받는 것은 삼십이 절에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라고 벌써 징계의 시작이라고 얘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임이 하나님을 언제나 모시고 주님의 뜻을 더더욱 세밀하게 분별해가는 복된 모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저도 제 결혼 생활 가운데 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나름 모태신앙으로 살아오며 결혼이 무엇인지 나름 성경에서 보고 또 설교도 듣고 훈련도 받았지만 막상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나 아닌 또 다른 사람과 평생을 살아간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더라고요. 근데 나는 어찌어찌 맞추겠는데 또 저희 아내와 저희 어머니 또 저와 우리 처가댁 양가의 집안을 맞추는 것도 또 쉽지 않은 문제더라고요. 참 고민이 되고 어쩔 수 없이 골이 깊어지는 가운데 한 모임을 가졌습니다. 어떤 모임이냐면 선배 목사님 또 선배 사모님 부부 동반으로 모여서 식사를 나누고 교제를 하는 시간이 되었는데 그 교제 속에서 목사님의 경험담을 얘기해 주시면서 저희들의 형편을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성경적인 지침을 주시더라고요. 뻔히 알고 있는 것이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를 제가 갈등하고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모임 끝나자마자 바로 저희 부모님에게 전화를 걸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대로 선언을 했지요. 저희 어머님이 참 좋은 권사님이신데 저를 위한다고 늘 저희 집에 전화해서 우리 집사람에게 뭔가 지침을 내리셨어요.
며느라, 네가 기도를 많이 해야 네 남편이 목회를 잘한다. 며느라, 네가 밥을 잘 챙겨야 네 남편이 건강하게 목회한다. 늘 저를 챙긴다고 저희 집사람에게 부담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은 저희 어머님으로부터 전화만 뜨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제가 우리 선배 목사님과의 모임을 딱 가지고 나서, 아, 내가 진정으로 부모를 떠나는 그 작업을 하지 다 하지 못했구나. 내가 진정으로 내 아내 편에 서서 한 번도 우리 아내를 대변하지 못했구나. 여전히 우리 어머니의 아들로서 남편도 되지 못하고 온전한 아들도 되지 못하는 그런 어중간한 자리에 있었구나 하고는 그날 저녁에 우리 어머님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우리 어머님이 충격받을 말을 했죠. 어머니, 우리 집사람에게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오히려 저를 죽이는 일입니다. 정말 저를 사랑한다면 집사람에게 먼저 챙기십시오. 며느라, 네가 밥을 잘 먹어야, 네가 건강해야 네 남편이 마음 놓고 목회를 한다. 보약을 지어주셔도 저 지어주지 마시고 저희 집사람을 지어주셔야 우리 집사람이 신이 나서 나를 잘 섬기고 사랑해 줍니다. 어머님이 자꾸 그러면 우리 집사람이 죽어갈 거고 우리 집사람이 죽으면 나도 죽는다. 전화를 끊고 나니 얼마나 불효하는 것 같고 속이 상하고 참 죄송스러운지요. 저희 어머님도 저쪽 편의 정황을 보니 충격을 크게 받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이후로 저희 어머님이 달라지신 거예요. 저희 집사람을 조금씩 조금씩 챙기기 시작하시고 또 때로는 며느라 옷 사 입어라 라고 돈도 주시고 그러면서 저희 집사람의 긴장이 풀어지기 시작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임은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서는 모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임이 우리만의 모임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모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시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 서로 기다리라 라고 했던 것을 보면 우리의 모임이 거룩성을 잃지 않도록 너희들의 개인적인 문제는 그렇게 해결하라는 것이죠. 교회에 와가지고 너희들의 사적인 유익들을 채우려고 그렇게 이기적으로 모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모임을 이루기 위하여 다윗은 또 이렇게 권면하는데 그것을 마지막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에게도 유익한 모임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자신만 유익하면 안 됩니다. 우리끼리 모여서 우리끼리 좋고 우리끼리 행복하면 그것은 끼리끼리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모임을 통하여 이것을 기대하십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까? 아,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모든 사람들에게 새겨지고 그로 인하여서 점점 거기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신앙이 성숙해지며 몰랐던 사실들을 깨닫게 되는 분별력이 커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분별력 속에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 둘 모이면서 자, 우리도 이제 힘을 합쳐서 그러면 아직도 분별하지 못하고 엉뚱한 모임들 속에서 다른 정보를 듣고 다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건져냅시다 라고 하는 복음의 확장이 있는 모임이 되기를 주님은 기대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주를 떠났던 잃어버린 백성들이 하나하나 돌아와서 진정한 부모 되시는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그 모임, 그리고 또 그 모임에 잃어버린 자들을 데리고 오는 그 모임을 하나님은 너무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온사 모임이 교회 조직의 모임이 아니라 은혜 안에서 자발적으로 모이는 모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모임이 늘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모일 때마다 그런 역사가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모일 때마다 자신의 불평을 토로하고 그래 나도 그랬다 하고 점점 부정적인 것 쪽으로 자신들의 마음을 그저 위로받고 또 거기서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것을 스트레스를 풀고 자기들끼리 모인다면 하나님은 그 모임을 징계할 모임으로, 하나님이 판단할 모임으로 삼으신다라는 사실들을 기억하시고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이십오 절 말씀처럼 서로 돌아봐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저와 여러분의 모임이 마지막 날까지 서로의 신앙을 세워주고 붙들어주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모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